윤지야. 아, 왜 자꾸 머리에 물을 대? 응? 너 너무 위험해 보여. 엄마 봐봐. 다 젖었네. 응? 그만하자. 엄마 봐봐. 이제 물 끄자. 이제 물 끄자, 윤지야. 헤헤. 엄마 물 끈다. 응. 윤지가 물 끌까? 윤지가 물 꺼봐. 응. 아이, 잘했어. 엄마 도와줄게.
맛있어?
아이고, 잘 먹네.
저 앞에서.
한번 물어볼까?
꺄! 꺄가 끝인가? 만두, 육수아. 어떡하려고.
윤지야, 너무 두드리지 마. 우와. 윤지야, 너무 두드리지 마. 줘봐, 티니핑 있다. 응? <laughs> 응, 윤지야. 응, 어이구. <laughs> 케이크. 케이크. 윤지 일어나. <laughs> 윤지 무슨 빵 샀어요? 윤지 맛있어? 엄마 보고. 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이제 집에 가자. 오늘 고생 많았어, 윤지. 너무 아팠지? 잘했어. <laughs> <laughs> 응? 윙크. 아, 귀여워. 이리 와. 어. <laughs> 귀엽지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윤지 귀여워. 응? 윤지 풍선 선물 받았어.
좋겠어, 나는. 왜 없어?
재호는? 같이 있어야지 그거 받는 건. 이거는 애기들 거야, 애기들. 윤지야, 너 왜 이렇게 목소리 커? 오빠 날라가겠다, 윤지. 오빠 날라가겠어. 응? 이제 집에 가자. 응. 응, 풍선.
아, 뭐야, 손.
오빠 손잡고 가, 이제.
근데 여기는 위험하니까.
아헤이. <laughs>
이거 꽃받침. 아니,
너무 귀엽다, 윤지.
하나, 둘, 셋, 넷. 춤춰.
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
뚜뚜루뚜뚜뚜뚜뚜뚜. 뚜뚜루뚜뚜뚜뚜. 아닌데.
뚜뚜뚜. 뚜뚜뚜뚜뚜뚜뚜뚜. 아이고, 잘하네. 뚜뚜뚜뚜. <laughs> 아, 귀여워.
So I turn right cheek on the hoe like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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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Then I turn left cheek on a nigga like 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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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Top rock on the ass like ooh. Spin around just blick like do do. So I turn right.